샬롬, 제이키즈 친구들 모두 모두 잘 지냈어요? 방학이 이제 거의 끝나가네요. 우리 친구들 방학 동안 온라인 예배 드렸는데 모두 모두 이 예배 잘 지키고 있나요? <laughs> 전도사님은 그동안 우리 친구들이 정말 많이 보고 싶었어요. 자, 드디어 오늘 예배가 하나님께 올려드리는 마지막 온라인 예배예요. 우리 친구들 다음 주부터는 교회에서 우리 함께 예배 드리는 거예요. 잊지 않고 꼭꼭 기억하며 다음 주에는 꼭 모두 교회에 모여서 함께 힘차게 찬양도 하고 또 하나님 말씀 들으면서 우리의 믿음이 튼튼해지기를 축복합니다. 친구들 이 사실 기억하면서 오늘 예배도 더욱더 우리 마음을 다해서 우리 하나님께 올려드리는 귀한 예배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자, 그러면 함께 예배드리러 출발할게요. 출발!
네, 우리 시간 사도신경하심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도록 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붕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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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푹 빠지고 싶어요. 우리 주님의 사랑의 바다에. 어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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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헤엄치고 싶어요. 우리 주님의 은혜의 강물에. 저 넓은 하늘도 하나님의 사랑을 담을 수 없네. 저 넓은 우주도 하나님의 크심에 비길 수 없네. 붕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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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푹 빠지고 싶어요. 우리 주님의 사랑의 바다에.
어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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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헤엄치고 싶어요. 우리 주님의 은혜의 강물에. 저 넓은 하늘도 하나님의 사랑을 담을 수 없네. 저 넓은 우주도 하나님의 크심에 비길 수 없네. 십자가 달리사 죽기까지 사랑하신 내 예수님, 다시 살아나사 우리에게 영원한 생명 주시네. 붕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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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푹 빠지고 싶어요. 우리 주님의 사랑의 바다에. 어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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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헤엄치고 싶어요. 우리 주님의 은혜의 강물에. 우리 주님의 은혜의 강물에. 예!
주 날 구원했으니
주 날 구원했으니 어찌 잠잠하리. 기쁨에 찬송 드리니.
아멘. 주 내 죄 사했으니
주 내 죄 사했으니 어찌 잠잠하리.
어찌 잠잠하리.
기쁨에 경배드리리.
주를 향한
주를 향한
나의 사랑
나의 사랑 멈출 수 없네. 멈출 수 없네.
주를 향한 나의 열정
주를 향한
나의 열정
나의 열정
멈출 수 없습니다.
멈출 수 없네. 멈출 수 없네. 나 기쁨에 춤추리. 내 모든 슬픔 바꾸셨네. 나 기쁨에 춤추리. 내 모든 삶 주 안에 있네.
할렐루야. 주 날 구원했으니
주 날
어찌 잠잠하리.
어찌 잠잠하리. 기쁨에 찬송 드리리.
주 내 죄 사했으니
주 내 죄 사했으니 어찌 잠잠하리. 기쁨에 경배드리리.
주를 향한
주를 향한
나의 사랑,
나의 사랑 멈출 수 없네, 멈출 수 없네.
주를 향한 나의 열정,
주를 향한
나의 열정, 멈출 수 없습니다.
나의 열정 멈출 수 없네, 멈출 수 없네. 나 기쁨에 춤추리. 내 모든 슬픔 바꾸셨네. Yeah, yeah. 나 기쁨에 춤추리. 내 모든 삶 주 안에.
다시 한번 나 기쁨에 춤추리.
나 기쁨에 춤추리. 내 모든 슬픔 바꾸셨네.
아멘.
나 기쁨에 춤추리. 내 모든 삶 주 안에 있네.
할렐루야. 우리의 삶이 주님 안에 있습니다. 우리의 모든 슬픔을 기쁨으로 바꾸신 주님의 이름을 찬양합니다. 할렐루야.
오늘도 기대합니다. 주님의 말씀을 듣겠습니다. 주님의 사랑을. 이곳이 거룩한 처소, 이곳이 안전한 곳, 주님 품에 안아주소서. 이곳이 내가 쉴 곳, 내가 있어야 할 곳, 주님 말씀하소서. 이곳이 내가 쉴 곳, 내가 있어야 할 곳, 주님 듣겠습니다.
오늘도 기대합니다. 주님의 말씀을 듣겠습니다. 주님의 사랑을 이곳이 거룩한 처소, 이곳이 안전한 곳, 주님 품에 안아주소서. 이곳이 내가 쉴 곳, 내가 있어야 할 곳, 주님 말씀하소서. 이곳이 내가 쉴 곳, 내가 있어야 할 곳, 주님 듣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온라인 예배로 만나주시니 감사합니다. 날마다 필요와 갈급함을 채워주시니 감사합니다. 우리 자신보다, 우리의 부모님보다 더 우리를 사랑하시고 머리카락 수까지도 알고 계신 하나님, 태초부터 계획하시고 지금까지 인도하신 하나님 찬양합니다. 하나님, 그러나 우리는 너무나 연약합니다. 그동안 셀 수도 없이 받은 은혜를 또 잊어버리고 제 마음대로 살았음을 고백합니다. 성령님, 저희 마음속에 들어오셔서 예수님 날마다 생각나게 하시고 예수님 닮아가는 삶을 살아가도록 도와주세요. 말씀 듣는 시간입니다. 말씀이 지식으로 깨달아지고 또 예수님이 우리를 얼마나 사랑하시는지 마음으로 느껴지는 은혜를 허락해 주세요. 우리 제이키즈 어린이들 나이는 어리지만 예수님을 만나는데 결코 어리지 않음을 믿습니다. 한 친구 한 친구 만나주시고 변화되게 해주시고 이 어린 작은 영혼들을 통해 그 가정이 살아나고 세상을 변화시키는 주님의 일꾼이 모두 될 줄 믿습니다. 말씀 전하시는 민미경 전도사님 몸도 마음도 항상 건강하게 지켜주시고 평안과 기쁨을 누리게 해주세요. 다음 주 우리 모두 만날 때까지 기쁨이 넘치고 사랑이 넘치게 해주세요. 마지막 온라인 예배까지도 잘 마칠 수 있도록 함께 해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말씀하시되 나를 따라오라. 내가 너희를 사람을 낚는 어부가 되게 하리라 하시니 그들이 곧 그물을 버려두고 예수를 따르니라. 마태복음 사 장 십구 절에서 이십 절 말씀.
하나님의 나라는 우리 가까이에 있느니라. 아니, 저분은 누구시길래 저렇게 많은 사람들이 따르는 거지? 예수님이라는 분이래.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선생님 같은 분이라던데 우리도 가서 들어볼까? 들어보고 싶긴 하지만 오늘 물고기를 한 마리도 못 잡았으니 내일 다시 바다에 나가려면 그물 정리부터 마쳐야 해. 베드로야, 깊은 데로 가서 그물을 내려 고기를 잡아라. 깊은 곳이요? 선생님, 우리가 밤새도록 이곳저곳에 그물을 던지며 물고기를 잡으려 했지만 단 한 마리도 잡지 못했습니다. 그러나 선생님의 말씀대로 제가 그물을 다시 내려보겠습니다. 이곳은 우리가 아까 왔던 곳 같은데. 맞아. 하지만 그분의 말씀대로 하면 왠지 고기가 잡힐 것 같아. 오, 이거, 이거 어떻게 된 일이지? 그물에 물고기가 가득해! 이러다 그물이 찢어지게 생겼는걸. 이렇게 놀라운 일이 생기다니. 주님, 제게서 떠나주십시오. 저는 죄인입니다. 두려워하지 말고 나를 따라오너라. 이제부터 너희를 사람을 낚는 어부로 삼을 것이다. 네, 주님, 주님과 함께 가겠습니다.
네, 주님. 주님과 함께 가겠습니다.
요한아, 야고보야, 너희도 나와 함께 하나님 나라를 알리러 가자꾸나. 네, 그렇게 하겠습니다, 주님. 저도 지금 바로 주님을 따라가겠습니다. 그래, 좋다. 우리 모두 함께 하나님이 기뻐하실 일을 시작하러 출발하자.
어머 어머, 저 사람들 좀 봐. 전 재산을 버려두고 저렇게 예수님을 따라가다니 정말 대단하다. 맞아. 나도 예수님의 말씀에 언제든지 순종하는 제자가 될 거야. 우리도 예수님의 말씀을 따라 사람을 낚는 어부가 되자.
복습 문제를 풀면서 정리해요. 첫 번째 문제. 예수님이 제자들에게 이제는 무엇을 잡는 어부가 되게 하겠다고 약속하셨나요? 일 번 사과, 이 번 사장, 삼 번 사람, 사 번 사리. 정답은 삼 번 사람입니다. 두 번째 문제. 예수님이 부르실 때 베드로와 안드레가 버리고 간 것은 무엇인가요? 일 번 신발, 이 번 가방, 삼 번 그물, 사 번 책. 정답은 삼 번 그물입니다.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샬롬!
네, 우리 이 시간 주님께서 가르쳐 주신 기도로 오늘의 어린이 영상 예배를 모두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화면을 보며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